오케이. <laughs> 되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미묘하다 이게.
들어가네.
<laughs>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배추입니다.
자, 오늘 또 돌아온 빌드배틀 아 플러스 급하게 지은 <laughs> 컨텐츠 이름이라 좀 어설프긴 한데 아직까지는 플러스라 하고, 여러분들 혹시나 좋은 컨텐츠 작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게 있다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번에는 사람의 몸을 붙여서 빌드배틀 했었는데요. 오늘 해볼 주제는 또 뭔가요?
오늘 해볼 주제는 아, 바로 아, 모든 아, 건축 아, 물에 어, 아, 토끼 아, 귀를 어, 붙이는 겁니다.
토끼 뭐요?
아, 토끼 아, 귀를
아, 토끼 귀에 토끼 머리띠.
아, 머리띠에요?
아, 머리띠를 붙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예.
Let's go. 자, 어, 이번에 목 판다, Spaceship, <laughs> 우주선, Blade Eagle?
파다 나올 것 같은데?
Bald eagle? Hot air ball. 오케이, 판다! 판다 맞아?
오케이.
오케이, 판다, 판다.
오케이.
<laughs> 아, 판다의 토끼귀, 오케이.
오케이, 판다.
뭔가 되게 조화스럽진 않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형, 판다 이렇게 생겼어. 몰랐어?
나 판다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아, 이건 못 만들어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손하고 발이 검정색이라니까? 아, 블랙. 내 색깔은 블랙. 귀여워, 스웩.
이렇게.
형, 왜 요즘은 볼케이노 치킨 같은 드립 안 쳐, 왜? <laughs>
이렇게는 옛날 드립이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되게 판다를 처음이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네.
예, 핑계죠?
최대한 해볼게요.
예, 핑크닭. 핑계. <laughs> 핑계죠. 아, 습해가지고 마우스 패드가 전부 다 뻑뻑해졌어.
핑계고요. 일단 안, 앉아있는 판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핑계가 뭔지 알려줘요?
판다가 좀 배가 불룩하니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 벌써 사 분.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저 역시 막 못 만들고 그러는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못 만들 것 같아.
자, 아, 아, 한 칸만 더 쌓아주고요, 이렇게. 또.
판다를 뭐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 판다니까 판다 치즈 만들면 되지 않을까?
아, <laughs> 자, 대도 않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Just you know one. 타라라.
이렇게 배를 불뚝하게. 약간 팬더가 통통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팬더 통통해?
통통하지? 날씬한 건 아니지.
날씬한 건 아니지, 그치?
날씬한 건 전혀 아니죠. 삼 분. 이렇게 통통함을, 팬더의 통통함을 유지해주면서 이렇게
팬더 얼굴 만들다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나 왜 벌써 미래, 미래가, 미래가 보이지?
싸, 싸한데 아, 이렇게 쌓아줍시다.
Just you know what. 네, 소피님.
네?
그래도 저보다 잘 만드시겠죠?
당연하지.
저는 건축을 잘 안 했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쌓아줍시다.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잡담을 할 시간이 아니야 지금. 자, 이렇게 또 이렇게. 내가 보기엔 <laughs> 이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 나는, 나는 가망이 없어. 이렇게.
배추님 여기 와서 다 완-, 완성하셨으면 머리띠를 만들어주세요.
네.
삼십삼 초.
뭐 크게도 못 만들겠는데?
작게, 작게 해도 괜찮을걸? 자, 오케이, 코. 코가 있었죠? 이거 그 눈 저번에 그 표지판 못하나?
형 하기에는 늦었어. 이렇게.
자, 이렇게!
<laughs> 어, 미쳤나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시간이 부족했어요.
뭐야?
어, 뭐야, 되게 잘했는데?
잘하잖아.
잘했는데? 아, 이거 되게, 아, 아까 점수를 못 줬네요. 아, 오케이.
<clears throat> Just you know why. 뭐야 이거? 돼지야? <laughs>
오케이. 아, 어, 이거 하트 너가 넣은 거야?
어.
아, 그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어, 이건 좀 무서운데?
뭐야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보스보 뭐였지? 아, 위더, 위더.
그 아이원 리더?
오케이, 이거는 굿.
그 사냥 아니야, 사냥? 어?
이게 뭐야?
뭐야 얘?
뭐야? 너무 해괴한데? 다들, 다들 비슷하게 한 거 같네요. 되게 다 뭔가 다 분위기가 비슷비슷하다.
아, 아, 이 등 했어.
뭐 이 등이야? <gasps> 뭐야?
어.
아, 이 등 너무, 너무 아쉽다.
내가, 내가
아, 다시, 다시 바로 시작해봅시다.
이게
바로 다시 고.
아, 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주제가 나올지 보도록 합시다. 삼, 이, 일. 아, 과연 teacup, mountain, 어, 파쿠르, spaceship 막 비슷비슷한 거 같네요.
티컵.
오케이, teacup.
티컵 강이다. 오케이, 티컵. 어쩔까, 이거 그냥 같이 작품을 하는 게 나으려나? 따로따로 만드는 것보다?
음.
그게 나은 것 같은데?
티컵 어떻게 생겼어?
그냥 티컵 일반 차, 차 그릇 아닌가? 내가 알기론 그거 그렇거든? 일반 차 그릇? 우리가 생각하는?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석영 블록을 일단 꺼내고, 석영 블록 좀 꺼내고,
일단은 접시를 이걸로 하자. 형 삼십삼 곱하기 삼, 몇 곱하기 몇으로 할 거야?
그래도 한,
크게 하지 마. 괜히 또 크게 했다 망한다니까?
한, 팔, 팔, 팔 정도, 팔, 팔? 아니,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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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구면 딱 적당할 것 같아. 육 분이니까.
구구? 어, 하나만 만들면, 하나만 만들면 된다는 게 아니야, 이까?
어차피 우리 둘이,
아, 이 형 아직 빌드배틀 이거 초짜네.
아니, 구, 구.
아, 또 이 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대로 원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좀 더 들어가야 되나?
해봐.
오케이. 만들어 봅시다. 오케이, 가운데고, 가운데니까. 오케이. 쌓아줍시다. 그 다음에 이대로 쭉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칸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충, 대충 구도가 떠올랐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구도가 떠올랐으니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또 이거 붙이면 돼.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고 되게 깔린다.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한 칸만 더 쌓아줍시다. 오케이. 그리고 차 손잡이 이 분 이렇게 해주고요. 어, 느낌이 있어. 이번에, 이번에 좀 왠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안에 이렇게 해주고
마우스가 확 꺾여.
이렇게 넣어주고 일 분 남았고요.
네.
다음 메인인 토끼 머리를 넣어주도록 합시다.
힘내라, 소피.
이렇게 오십 초.
음.
토끼 머리띠!
뭐지?
이렇게. <laughs> 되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미묘하다. 이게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되게 미묘하네. 십오 초,
십오 초.
칠 초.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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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떨린다. 아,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 이번 판에 일 등 할 수밖에 없어.
오케이. 이건 좀 육 분 치고는 좀 적네요. 오, 이것도 약간 저희랑 똑같은 차인 것 같아요. 홍차, 홍차인가? 오케이.
홍차.
어, 우리 거 나왔다. 오케이. 어, 뭐 이거 일 등 할 수밖에 없겠다, 이거는 뭐. 님들 빨리 레전더리 주세요. 님들 빨리 외국인들. 아,
아, 받지 못해서요.
이거는 good. 그 정도 줄 수 있겠네요.
<clears throat>
에이, 이거 뭐야.
네?
아, 이거 솔직히 풋감이다, 이거는.
뭐야. 이거 주면 점수 깎여요.
아,
와, 성배다, 성배.
대부분 생각하는 차 색깔이 다 비슷한가 봐요. 오케이. 어, 이거는 뭐, 오케이.
이거, 이거, 날개라, 날개라.
날개.
먹지 마시려고.
아, <clears throat> 여긴,
아, 주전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상은 못 주겠다.
굿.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아, 오케이.
어,
그러네요, 좀. 아이. 어, 이거 좀, 어, 잘했다. 볼만하다. Good.
똑같은데? 아, 그 전 거랑?
Good. 아, 그, 그래도 볼만한데? 나름 표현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 뭐야? 새벽 다섯 시? 새벽 다섯 시란 뜻인가? 오케이, good. 와! 오! 와, 일 등 했어!
하, 이겨버렸다, 이겨버렸다.
우! 와, 이렇게 또 토끼 머리띠를 억지로 붙여놨는데도 일 등 해버리네요. 아, 아, 이거 뭐, 아, 오케이.
이다.
자, 오늘, <laughs> 오늘도 여전히 일 등 해버렸습니다.
예.
이렇게, 어, 생각보다 일 등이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오늘 첫 번째 판에 이 등 했고, 마지막 판에, 마지막 판에 꼭 일 등 하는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면 다음엔 일 등 일 등?
다음에 일 등 일 등 가?
저번에 삼 등 일 등하고 이, 이번에 이 등 일 등하고 그럼 다음에 일 등 일 등?
어? 다음 편에 일 등 일 등 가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에는 좀 더, 좀 웃긴 주제로 가져와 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배추 유튜브도 있으니까, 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
뿅!